왜 아무 말도 안 하시죠?
네?
<laughs> 인사라도 한번 해주시죠.
아, 지금 시작했다고. 네, 안녕하세요. 조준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희 씨를 부른 이유가 뭐냐면은 준희 씨 앞으로 대회 준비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거에 관련해가지고 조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되게 오랜만에 대회 준비하잖아요.
2019년 6월 마이애미 대회가 마지막이었으니까 이제 1년 반 정도 된 것 같네요.
그 내추럴 대회가 다른 여타 대회와 다른 점이 있나요? 갑자기 나가시는 거잖아요.
그쵸. 제가 원래는 내년 상반기를 생각을 했었어요, 대회를. 올해 제가 너무 새로운 일들 시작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정신이 너무 없고 하니까 이제 사실 대회는 하나부터 열까지 대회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 좀 새로운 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어려워서 내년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 대회에서 도핑 테스트를 진짜 빡세게 한대요.
네.
지금까지 국내에서는 진행할 수 없었던 도핑 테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는 얘기가 있고, 또 더 큰 메리트는 청문회를 진행을 한대요. 청문회. 약을 썼다라는 소문이 들리는 사람들을 이야기만 들어도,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냥 아,
만약에 약을 썼으면 어쨌건 간에 그 약을 혼자 만들어가지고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구매해주는 사람이 있거나 파는 사람들 사거나, 예, 뭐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파는 사람. 네.
그런 소문이 들려면 청문회를 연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게 사실이다로 판명이 나면 박탈.
만약에 준희 씨가 내추럴 아니다, 내추럴 아니다 해서 만약에 그런 소문이 많으면은 준희 씨가 청문회 대회 전에 불려가는 거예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사실로 판명이 나면 박탈이 되는 대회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예전부터 막 꾸준히 막 뭐 이렇게 쌓아가지고 대회를 준비를 하려고 했었잖아요.
네.
클립을 모아가지고 또 만들려고 했는데 계속 바쁜 나머지 그걸 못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그런 역할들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아, 이 대회가?
네. 그럼 제가 이걸 나가면 사실 제가 만약에 정말 약을 썼다면 어디선가 저한테 약을 팔았던 사람이든 약을 구해준 사람이든 가르쳐준 사람이든 어디선가 분명히 소문이 돌게 마련이거든요.
네.
운동하는 분들은 굉장히 좁으니까.
그럼 이 대회가 지금 한 달 남짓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런 이유에서 나가게 된 게 좀 크시겠네요.
그런 이유가 정말 크고, 그것보다도 근데 더 큰 이유는 제가 이제 스스로 몸을 좀 더 관리를 해야 되는데 목표가 없으니까 힘들더라고요. 특히 또 코로나 터지고 하니까 저는 운동을 되게 사랑하는데 막 뭐 대외 활동 잘 못하고 운동 같은 것도 막 뭐 마스크 끼고 해야 되고 하니까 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네네. 네.
하지만 대회가 있으면 빠꾸를 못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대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한 달도 안 남은 건가요?
한 달하고 3일 남았죠.
이 시간 동안 지금 준비하는 게 가능해요, 보통?
다이어트는 가능한데 몸을 올릴 시간이 사실 부족한 게 좀 아쉽긴 하죠.
와, 그러면 아 잠깐, 와는 가짜 리액션? <laughs> 못 들어가지고.
<laughs> 뭐 이렇게 영혼이 없어요.
준비하는 건 어떻게 준비하실 거예요?
이미 대회 준비는 사실 시작을 했어요. 시작은 했는데 이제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지금 사실상 이제 스케줄상 여유가 100% 되진 않으니까 메인 운동 큰 운동을 하나 하고, 시간이 좀 있는 날에는 한 타임 큰 운동하고 대근육 운동 하나 하고 이제 저녁 때 소근육 운동 하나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시간이 좀 부족한 날에는 대근육 운동, 소근육 운동을 한꺼번에 묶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식단은 이미 다 들어가고 있고요.
전 대회 때 식단이 어떻게 되세요?
주차마다 다른데 보통 몸을 올릴 때는 흰쌀밥을 1.6kg 400씩 4번 먹었었거든요. 몸 올릴 때. 그리고 닭가슴살은 1.2 똑같이 하루 한 끼에 300씩 4번, 1.2, 1.6을 가지고 몸을 올리고 흰쌀밥 1.2kg, 닭가슴살 1.2kg 이렇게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다가 이제 점차 대회가 가까워지면서 몸 컨디셔닝을 보면서 탄수화물을 줄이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왔죠.
네. 아, 진짜 운동 안 하다 보니까 되게 어렵다.
네.
되게 계산이네요, 진짜 수학이네요.
그렇죠. 수학도 수학인데 제 몸 보면서 계속 꾸준히 바꿔보는 거죠. 실험이에요, 사실.
아,
이번에는 지금 그래서 일단은 닭가슴살은 1kg에서 1.2kg 정도를 먹어보면서 실험을 하고 있고, 흰쌀밥 같은 경우에도 지금 1kg에서 1.2kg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먹고 있어요.
이번 대회 목표가 그럼 어떻게 되세요?
언제나 전 목표 높게 잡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언제나 1등이죠. 생각하는 거. 안 돼도 실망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언제나 목표는 높게, 그거에 맞게 노력을 하면 되니까.
대회 이전까지 나가실 때 준희 씨가 대회에서 취약했던 부분들이 따로 있나요?
네. 있죠.
어디에?
전신이요. 어깨가 좀 약하고요. 등 중앙부가 좀 약해요.
이번 대회에선 그게 보완 가능할까요?
이번 대회 때는 사실 시간이 촉박해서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하지만 최선은 다 해봐야죠. 진짜 저는 근데 사실 대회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힘든데 약간 그 극한의 상황이 다가왔을 때 있잖아요. 다이어트가 거의 다 끝났을 때 그때 진짜 컨디션이 어떤 느낌이냐면 아침에 이렇게 자다가 눈 뜨잖아요. 침대가 머리를 저렇게 잡고 있어요. 아, 지금 일어날 때 아니라고.
근데 그렇게 해서 무대 위에 올라가면은 또 카타르시스가
무대에 올라가는 것 자체도 즐거운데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제보다 더 힘든 오늘, 오늘보다 더 힘든 내일, 이거를 제가 알고도 그걸 꾸준히 가야 되잖아요. 거기서 오는 성취감이 있어요. 하루하루에 몸이 변하는 거에 대한 성취감과 내가 이걸 견뎌냈다는 성취감, 내가 정말 열심히 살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끝났을 때 그 해방감이나,
끝나고 나서도 다른 분들처럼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저는 많이 먹는 편은 진짜 아니에요. 사실 원래 대회 끝나고 많이 먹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는 근데 유튜브 시작하고 많이 먹었어요.
아, 준희 씨 1등 공약 한번 거시죠.
<laughs>
자기 자신한테.
1등을 하면의 공약이에요? 아니면 1등을 못하면의 공약이에요?
아, 두 개 다.
뭐 구렛나루 밀기? 아, 근데 그럼 저 진짜 자괴감에 빠질 것 같긴 해요. 1등 못하면 구렛나루 밀... 저 약간 구렛나루 진짜 자존심이 마시잖아요.
이번에 1등 못하면은 내 자존심을 밀겠다. 그걸로 가시죠.
그렇게 하시죠.
진짜로요?
그럼 구렛나루 1cm?
아, 어차피 1등 할 마음이잖아요. 그쵸? 할 수 있으시죠?
마음이야. 그렇죠. 결과는 나와봐야 하는 거지. 아, 근데 전 진짜 그 생각은 있어요. 그러니까 몸을 만드는 것까지는 제 역할이고 욕심을 내는 것도 제 역할이지만 어차피 평가는 제가 하는 게 아니니까 심사위원분들이 하시는 거고 거기 오신 관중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사실 1등에 대한 욕심은 있지만 1등 못하면 죽어야지 이런 생각은 있거든요.
결과는 그쵸. 그쵸. 그러면 구렛나루 말고 PD가 추천하는 머리 스타일 하기 어때요?
갑자기 막 뭐 삽목컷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죠?
아,
1등 못하면 구독자분들이 하라는 거 투표해가지고
그게 무엇이 됐든.
무엇이 됐든 무엇이 됐든 무엇이 됐든 무엇이 됐든 제일 베스트 댓글 있는 거. 아, 근데 이거 범죄에 관련된 거 빼고 잡혀갈 만한 거 있잖아. 철컹철컹 이런 거 빼고.
아, 그런 거 빼고 해야죠.
네, 그런 거 빼고.
준희 씨 공약 1등 못하면 구독자분들이 이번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걸로 꼭 1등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준희 씨.
솔직히 말해서 피디님, 솔직히 1등 못하기를 좀 바라시죠?
아니요.
표정이 밝아지셨는데.
예. 이번 내추럴 대회에서 준희 씨가 1등 하면 저희는 아주 그냥 행복하죠.
아무튼 되게 갑작스럽게 대회를 준비하게 됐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전 지금 뭐 대회 준비 기간이 짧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변명할 생각이 없거든요. 누구나 그렇듯이 다 상황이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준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해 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안녕. 근데 댓글은 적당한 걸로 <laughs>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정말로.